네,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이렇게 영상 녹화를 키게 된 이유는 오늘 날짜로 이제 붕괴 스타레일 3.8 버전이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번에 이렇게 달리아라는 신규 캐릭터가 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 달리아 가챠 영상을 남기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 녹화를 틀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이번 달리아를 뽑는 목표 같은 경우는 1돌 전광 달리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챠 순서는 명함 뽑고 전광 뽑고 1돌 순으로 이렇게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제가 달리아 뽑기를 위해서 가지고 있는 반천 스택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캐릭터 같은 경우는 반천 2stack이 남아있고요. 전용 광추 같은 경우는 이제 반천 1stack 이렇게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키렌의 이후로 가챠를 한 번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는 캐릭터 반천 2stack, 전광 반천 1stack 이렇게 남아있기 때문에 그냥 반천이 거의 없다라고 봐도 무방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재화 같은 경우는 뽑기권이 200보, 그리고 성옥이 대략 한 23,000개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지간히 큰 사고가 나지 않는 이상은 이제 1돌 전광은 무난하게 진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재화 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지체 없이 바로 달리아 명함부터 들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달리아 명함 12stack, 12stack, 달리아 22stack, 달리아 32stack, 달리아 42stack, 달리아 52stack, 달리아 62stack, 달리아 72stack, 이제 달리아 82stack이 있기 때문에 흔들리겠죠? 일단 흔들렸고요. 달리아 73stack부터 들어갑니다. 이제 73, 74, 75, 76, 77, 78, 79, 80에 80에 픽돌이 나버렸네요. 80에 블레이드, 81, 2. 이러면은 또 확천 2stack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약간 좀 대형 사고가 난 상황입니다. 고봉밥까지만 안 들어가면 될 것 같기는 한데 일단은 지체 없이 바로 확천 12stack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확천 22stack, 확천 32stack, 다음은 확천 42stack, 다음은 확천 52stack. 결국 대형 사고가 터지고 말았어요. 확천 62stack. 이러면 확천 72stack, 다음은 확천 82stack으로 완벽하게 고봉밥이 떠버리고 말았습니다. 대형 사고가 드디어 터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이거 명함에서 풀고봉을 먹게 되네요. 이러면 확천 73, 확천 74, 확천 75, 확천 76, 확천 77, 확천 78에 달리아를 먹게 되고요. 뒤에는 볼 거 없으니까 빠르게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은 1돌이 약간 과금을 해야 할 수도 있기는 한데 1돌에서 4stack을 남기게 되고요. 일단 전용 광추를 다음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머리가 아파오기 시작하는데 일단은 지체 없이 바로 반천 11stack, 다음은 반천 21stack, 반천 31stack, 반천 41stack, 반천 51stack, 반천 61stack, 반천 71stack입니다. 이제 일단은 흔들렸고요. 반천, 전광 반천입니다. 지금 전광 반천.
이러면 62stack, 63, 64, 65, 66에 일단 전광은 픽돌이 나지 않았고요. 어? 전광 이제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제가 목표가 아니었는데 이게 지금 쌍란이 떴고요. 전광 두 개가 지금 이렇게 뜨게 되면서 다음 캐릭터는 전용광추 반천 0stack으로 일단 시작을 하게 되는데, 이거를 지금 좋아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약간 애매모호한 기분이 듭니다. 명함에서 만약에 이렇게 쌍란이 떴다라고 하면은 정말 기분 좋게 날뛰었을 것 같기는 한데, 지금 전광이라서 약간 좀 심지어 격파 캐릭터 전용 광추다 보니까 이게 후속 캐릭터들은 후속 공허 캐릭터가 달리아 전용 광추를 쓸 가능성이 솔직히 말하면 극히 드물거든요, 이게. 그렇다 보니까 지금 이거를 좋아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약간 좀 애매한 기분이 들고요. 지금 현재 성옥이 하나 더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일단 성옥 1만 개까지는 먼저 일단 교환을 해두고, 여기서부터 이제 캐릭터 반천 14stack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은 1돌 반천 14stack이 진행이 되고요. 1돌 반천 14stack, 다음은 1돌 반천 24stack, 다음은 1돌 반천 34stack, 다음은 1돌 반천 44stack, 다음은 1돌 반천 54stack, 다음은 1돌 반천 64stack, 다음은 1돌 반천 74stack입니다. 74stack. 여기서도 안 흔들리는, 아니네? 흔들렸네? 뭐지? 제가 잘못 봤네요. 일단 74stack에 흔들렸습니다. 아니네? 아이씨, 헷갈렸네? 자꾸 헷갈리네. 갑자기 지금 눈이 지금 와리가리 하는 약간 그런 상태입니다, 지금. 이러면은 캐릭터 일단 확천은 들어가고요. 아니, 반천장은 넘어갑니다. 반천 84stack, 일단은 흔들렸고요. 여기서 픽돌이 나는 순간 대형 사고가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이러면 75stack, 76, 77에 77에 픽돌이 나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은 가지고 있는 재화로 달리아 1돌 전광 목표에 도달을 하게 됩니다. 이러면은 다음 캐릭터 이제 4.0 캐릭터가 되겠죠. 4.0 캐릭터 같은 경우는 반천 7stack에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네, 목표로 했던 달리아 같은 경우는 1돌 그리고 전용광 추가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